오늘 사무엘하 24장은 사무엘하의 마지막 장입니다. 메시아와 메시아 왕국의 대표적인 예표가 다윗과 다윗의 왕국이라는 것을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윗과 다윗의 왕국을 가장 리얼하게 묘사하고 있는 책이 바로 사무엘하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는 다윗이 왕이 되면서 부터 시작이 되어져서 24장까지 이어지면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사무엘하를 반으로 딱 굳이 나누면은 24장이니까 반으로 나오면은 12장으로 그렇게 나눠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반으로 딱 나눠서 끝부분을 보게 되면은 11장, 12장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시 시작해서 13장부터 다시 시작해서 사무엘하가 끝나는 이 시점 24장에 또 하나의 다윗의 범죄가 기록이 되어지고 있어요. 다윗은 메시아의 모형이고 다윗 왕국은 메시아 왕국의 모형인데, 그것을 묘사하고 있는 사무엘하를 보게 되면은 결정적인 범죄의 내용을 중간과 끝부분에 배치를 하고 있어요. 사무엘하 편집자의 의도가 무엇일까? 좀 더 신앙적으로 표현하면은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일까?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다는 것은 그 이면에는 탐욕이죠. 욕망이죠. 그 탐욕과 욕망을 제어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른 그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인구조사를 하는 거예요. 인구조사도 아주 중요한 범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 때문에 다윗과 이스라엘에 재앙을 주십니다.
오늘 특별히 이 두 가지 범죄 사건, 하나는 탐욕으로, 인간의 욕망으로부터 시작된 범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이것은 인간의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예요. 인간이 범하기 쉬운 가장 쉬운 범죄들이에요. 그리고 가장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범죄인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탐욕을 제어하지 못하게 되면은 큰일 난다는 거예요. 인간의 교만을 제어하지 못하게 되면은 큰일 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경고의 메시지가 이렇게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근데 왜 하나님께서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주실까? 다윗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세우시고 다윗을 높이시기 원하셨어요. 그런데 이 탐욕의 범죄에 붙잡히게 되면은 안 되길래, 교만의 범죄에 붙잡히게 되면은 안 되길래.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 된다, 이거는 안 돼. 그렇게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바로 한편으로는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그 범죄를 단호하게 하나님께서 혼내키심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해주시고, 또 인구조사를 통한 범죄를 단호하게 처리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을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그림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데, 보통 한 나라의 왕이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군사력 확보를 위한 것이에요. 군사 조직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대체적으로 전쟁을 앞두고 있거나 전쟁을 계획하는 왕들이 인구조사를 보통 하죠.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징세를 목적으로 인구조사를 합니다. 이제 나라를 운영하다 보게 되면은 이 왕실의 재정이 좀 든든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로 왕실의 재정이 여의치 않게 되면은 이 통치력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징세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징세, 이 그 탈세를 최소한 없애고, 그죠? 가능한 한 걷어들일 그 세금을 다 걷어들이려면은 인구조사를 정확하게 하면은 그만큼 세금을 정확하게 걷어들일 수가 있잖아요. 이런저런 이유로 바로 이 인구조사를 하는 것이죠. 그럼 다윗은 왜 인구조사를 했는가? 여기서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다윗이 이 인구조사를 하는 그때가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 힌트가 되어지는 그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이 인구조사 명령을 요압, 군사령관이 요압의 명령을 내려요. 근데 요압도 그 다윗의 생각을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좀 안 됩니다, 그렇게 조금 그 얘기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 강력하게 명령을 하였기에 요압이 그 명령을 받아서 인구조사를 다 해서 그 결과를 왕에게 보고하는 내용이 오늘 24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요압과 다윗은 아주 가까운 관계잖아요. 근데 이 요압과 다윗의 관계가 서원하게 된 것, 관계가 멀어지게 된 것은 압살롬 반역 이후부터예요. 그러니까 압살롬 반역 이전에는 다윗과 요압의 관계는 굉장히 좋았어요. 오늘 자기에게 생각하고는 다르지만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한다는 것은 다윗과 요압의 관계가 멀어지지 아니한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전체적인 문맥을 봤을 때에 다윗의 왕이 오른 초기의 이 시기는 아니고, 그렇다면 다윗이 어느 정도 왕권이 확립되어지고 대외 관계에 있어서 어느 정도 강력한 힘을 가졌을 때에 있었던 그 일이 바로 인구조사의 일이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추정을 한다고 하면은 다윗이 왜 인구조사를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왕이 인구조사를 하는 경우는 전쟁을 준비하거나 전쟁을 앞두고 군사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군사조직을 견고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상식적으로는. 그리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징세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하는데, 이 두 가지 이유가 설명이 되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시점이라면은 이미 다윗의 왕권은 견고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 내치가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미 다윗의 이 군사력이나 이 다윗 왕국이 강력하여졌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그렇게 많지 아니한 시점이에요. 그러면 왜 인구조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성서학자들은 다윗의 교만 때문이다, 그렇게 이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강력한 나라, 강력한 힘이 자기 힘인 줄 알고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다윗의 강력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잖아요. 다윗의 강력함을, 다윗의 나라의 강력함을 자랑하려면은 하나님을 자랑해야지, 자기의 군사력과 자기 백성의 견고함을 자랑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어요. 어쨌든 그렇게 이유를 설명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이유를 설명한다고 하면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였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내버려 두실 수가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은 그 교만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은 하나님께서 진짜 계획하시는 메시아 왕국의 예표가 되어지는 그러한 다윗 왕국을 세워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의 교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들어주신 거예요. 그건 안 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윗을 사랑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세워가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어요. 그 은혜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다윗의 곁에는 항상 하나님을 대신하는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한 사람의 선지자는 나단이라는 선지자이고 또 한 사람의 선지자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갓이에요. 그리고 이제 솔로몬을 세울 때에 사독이라는 또 선지자가 있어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는 그 범죄를 저질렀을 때에 왕으로서, 왕의 힘으로서 감추고 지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단을 보내시지 않았으면은 아마 어쩌면 감추고 지나갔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걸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았어요. 누구를 통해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고 오늘 인구조사에 있어서도 왕의 입장에서는 내가 왕인데 그 정도도 못해? 이렇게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교만함을 반드시 꺾으셔야 됐어요. 그래서 갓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 부분을 지적하게 하셔요. 이것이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아주 귀한 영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영성은 나단 선지자의 지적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영적인 그런 마음을 만들어 놓을 수 있었고, 갓 선지자가 징계에 대한 말씀을 주실 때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그 다윗의 영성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다윗과 친밀하게 지내시면서 다윗에게 주신, 다윗에게 만들어주신 다윗의 영성은 어떤 영성인가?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회개의 영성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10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한 다음에 자책감을 주셨어요. 아, 잘못했구나. 깨닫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마음의 깨달음을 주셨을 때 다윗이 바로 행동에 옮긴 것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것이 다윗의 즉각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을 때도 나단 선지자가 와서 지적했을 때에 바로 다윗은 회개했어요. 통회하며 회개했어요. 회개의 영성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이죠. 누구나 죄는 질 수 있습니다. 죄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누구의 마음에나 다 들어와요. 그런데 그 죄를 오래 머물러 두게 하면 안 돼요. 그 죄를 오래 머물러 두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방식이 회개예요. 회개. 죄가 내 안에 오래 머물게 되면은 죄는 점점 점점 강해져요. 죄를 내 안에 오래 남겨두면은 죄는 점점 점점 정당화되어집니다. 죄를 내 마음 가운데 오래 남겨두면은 죄는 아주 익숙해져요. 익숙해져요. 다윗의 마음 가운데도 죄가 침투했지만은 다윗에게는 회개의 영성이 있었어요. 즉각적인 회개의 영성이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다윗을 다윗되게 한 대표적인 영성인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다윗의 영성은 14절에 나오는데 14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제 갓이 와서 세 가지 징계를 제안합니다. 첫 번째는 7년 동안 기근 당하는 것. 두 번째가 왕이 원수들 앞에서 3개월 동안 도망다니는 것. 세 번째가 사흘 동안 전염병이 도는 것. 다윗은 세 번째를 선택했어요. 근데 이 부분도 부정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이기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니, 범죄는 자기가 저질러 놓고 왜 백성들에게 전염병 옮기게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그 설명을 보게 되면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사는 것도 하나님 때문에 살고 죽어도 하나님의 손에서 죽고 싶습니다. 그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내가 설사 망하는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손 안에서 망하고 싶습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 시편 84편에 보면 고라자손의 시잖아요. 그 고라자손의 시에 그런 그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악인의 장막에서 떵떵거리고 잘 사는 것보다 설사 문지기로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을 내가 선택하겠습니다. 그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큰 징벌을 받느냐, 이것이 다윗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손에 의해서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당하고 싶습니다. 당하더라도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당하고 죽더라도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죽고 싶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신앙, 그것이 다윗의 영성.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의 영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성은 17절이에요. 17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제 세 번째를 선택해서 전염병이 막 번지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다 죽어나가는 것이죠. 다윗 왕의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내 잘못인데 백성들이 죽어나가고 있잖아요. 백성들. 전염병을 일으키는 그 천사 앞에서 다윗이 외칩니다. 하나님, 저 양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하나님, 그 징벌을 내 아버지의 집에 주세요. 그들이 무슨 죄입니까? 나에게 주세요. 나를 징벌하세요. 우리 아버지 집을 징벌하세요. 여러분, 사람의 본성은 아무리 자기가 잘못했더라도 가능하면은 다른 사람에게서 그 이유를 찾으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어떤 꼬투리를 잡아서라도 내 죄가를 좀 줄여보려고 하는 속성이 모든 인간들에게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깊은 세계로 들어가지 않게 되면은 항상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너 때문이다. 근데 다윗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 안에 깊이 들어가 있는 사람. 하나님, 그들 잘못이 아니잖아요. 내 잘못이잖아요. 내 아버지의 집이 당하겠습니다. 내가 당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기쁘셨던 것 같아요. 천사를 말리잖아요. 그만, 됐다, 그만해라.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고 있어요.
그리고서 한 사람이 또 등장합니다. 누구예요? 갓 선지자예요. 갓 선지자가 다윗에게 조언을 합니다. 왕이시여, 지금 바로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십시오. 다윗이 그 갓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우리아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요. 그랬더니 그 모든 재앙이 끝났더라. 그것이 사무엘하 마지막 부분이에요. 근데 여러분, 다윗이 제사를 드린 그곳 아리우나 타작마당, 그것이 어떤 곳인지 아세요? 그의 조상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이에요. 모리아산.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그 자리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요. 다윗이 올라갔을 때에 밭 주인이 왕이 제사를 드린다니까 밭 다 왕에게 드리겠습니다. 거저 드리겠습니다. 다윗은 No, 그 값을 다 지불하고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을 구입해서 그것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죠. 다윗의 범죄가 있었고 그 범죄로 말미암은 징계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범죄와 징계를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놀라운 하나님. 평범한 가정에 존재감 없는 한 어린 목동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국의 모형으로 세워주셨어요. 다윗의 인간적인 약함과 부족함이 있었지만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넘어지기도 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아주 넘어지게 하지 않으셔요. 다시 일으켜 주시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다윗을 세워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까지, 연약함까지 사용하셔서 우리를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다윗의 하나님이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올라올 때에 큰 프랭카드 두 개가 걸려 있죠. 하나는 성경 구절이 걸려 있고 하나는 찬양 가사예요. 내게 대단한 믿음 없어도, 주를 따를 만한 용기와 힘 없어도 나의 연약함 사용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완성하시네. 다윗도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부족함도 사용하셔서 완성해 가신 것이죠. 우리도 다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만족하게 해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도 사용하셔서 우리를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고 내일도 승리하고 항상 하나님 때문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